삼십사 번 빈칸 추론 해보겠습니다. 수많은 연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그럼 이거 연구 결과니까 사실은 주제문이 될 수 있겠죠. 자, that절을 살펴볼게요. 긍정적인 감정의 상태. induce는 유발시키다 라는 뜻이고 요거 분사가 되겠죠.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좋은 식사로 인해서 발생한 긍정적인 감정 상태가 뭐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유명한 스페인의 proverb는 속담이죠. 속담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요거 색깔 표시, 형광색 표시하는 거는 조금 중심이 될 수 있는 문구야. 배가 지배한다라는 것을, 생각을 지배한다. 자, 그리고 이것은 임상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음식은 원래 마음을 통제하는 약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음식이 우리의 이성이나 마음을 지배한다라는 얘기네요. 어떤 내용이야? 그러면 우리의 이성, 마음에 영향을 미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조금 더 해볼게요. 우리가 먹을 때마다 bombard 하면은 요거는 폭격하다야. 우리는 우리의 뇌를 폭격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feast는 원래 만찬이죠. 만찬. 그래서 엄청난 엄청난 화학물질들로 우리의 뇌는 폭격을 맞습니다. 음식이 들어온 화학물질이 팍 터지는 거야. Triggering, 요거 유발시키면서 폭발적인 호르몬의 체인 리액션, 그러니까 그 계속 연속해서 그 반응이 있는 거죠. 어떤 폭발적인 호르몬의 반응을 유발시키면서, 근데 어떤 반응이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어디에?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자, 그럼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 어, 호르몬이 발생을 하고 그 호르몬은 결국에는 우리의 생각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 트리거, 좋은 식사는 본능적인 열망을 촉발시킵니다. 어떤 열망이냐? 음식을 제공한 사람에게 repay, 뭔가를 갚아주고 싶은. 그래서 뭔가 내가 어, 어, 나 이렇게 좋은 음식 먹었으니까 좀 되갚아줘야 되는데 이런 열망을 촉발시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이유입니다. 자, 어떤 이유냐? 어떤 임원들이 일반적으로 정기적으로 combine, 우리 조, 그리고 뭐지? 조찬회 이런 거 있잖아. 음식 먹으면서 식사하면서 우리 계속 이렇게 그 회의하고 이런 거. 비즈니스 미팅이랑 식사를 연관시키는, 결합시키는 이유이기도 하며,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첫 번째, 자, 그다음에 두 번째, 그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또 로비하는 사람들이 정치인을 초대하는 이유입니다. 뭐 하도록? 리셉션에, 리셉션, 그다음에 점심 식사, 그리고 저녁 식사에 초대하는 이유이며 또 주요한 나라들이 어, 어떤 국가 간의 상황이죠. 그리고 주요한 국가 간의 상황이 거의 항상 포함하는 이유입니다. 아주 어, 인상적인 그 연회를. 그리고 우리도 정상회담 같은 거 했을 때 우리 뭐 독도새우 막 이런 거 올리는 거 있었잖아. 물론 그런 건 다른 상징도 있었지만 어, 식사가 뭐가 나왔는지가 항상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렇게 식사 대접이 중요하죠. 그래서 처칠이라는 사람은 이것을 식사 외교라고 불렀고요. 그다음에 사회학자들은 확증했습니다. 어, 뭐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원칙이 굉장히 중요한 동기부여 요소라고 문화를 가로질러서, 그러니까 전 문화권에 걸쳐서란 뜻이죠. 그래서 이 얘기를 찾아보면 되겠죠. 자, 우리가 공정한 판단을 하면은 사실 repay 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그냥 좀 더 우호적으로 변하는 거잖아. 공정할 수도 있었던 게 요거 안 되죠. 이거 방해한다, 협력을 아니지. 오히려 협력하게 만드는 거지. 마음이 풀려서. 그리고 어, 해를 끼친다. 아주 중요한 외교 상황에서 아니었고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건강에 있어서 아니고 마지막이 되겠네요. 어, 강화시킵니다. 우리의 수용성을. 어떤 설득을 당할 수용성. 그래서 뭔가 어떤 정책 결정에 있어서 이렇게 해주시죠 라고 할 때 마음이 조금 더 누그러뜨려지고 너그러워진다. 이 얘기가 돼야 되겠죠. 이게 오 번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